인사이트 김민수 기자. 마티치의 극적인 역전골에 힘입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크리스탈 팰리스를 꺾고 리버풀에게서 리그 2위 자리를 탈환했다. 6일 오전 한국 시각 맨유는 영국 런던 셀허스트 파크에서 열린 2017에서 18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19라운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를 3에서 2로 꺾었다. 이날 경기에서 전반 11분 앤드로스 타운젠트에게 선제골을 내준 맨유는 이어 후반 2분 판 아놀트에게 추가골을 허용했다. 강등권 탈출을 위해 반드시 승점 3점이 필요했던 크리스탈 팰리스는 맨유를 무섭게 몰아붙이며 승점 3점을 따내는 듯했다. 하지만 맨유 선수들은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궁지에 몰리자 각성한 듯 힘을 내 경기를 풀어가기 시작했다. 후반 10분 스몰링의 정확한 헤더 골로 추격의 발판을 마련한 맨유는 점점 기세를 올려갔다. 이어 후반 31분에는 골대 앞 혼전 상황 중 루카쿠가 침착하게 구석을 노리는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며 동점을 만들었다. 극적인 동점골에 지켜보던 팬들 사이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그러나 선수들은 승점 1점에 만족할 수 없다는 듯 더욱 투지를 불태웠다. 정규 시간이 끝나고 경기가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던 추가 시간, 맨유 팬들 모두가 원하던 마티치의 그림 같은 역전골이 나왔다. 아크서클 밖에서 공을 잡은 마티치는 강력한 슈팅을 날렸다. 발등에 제대로 얹힌 공은 아름다운 포물선을 그리며 골대 왼쪽 구석을 향해 날아갔다. 골키퍼가 손쓸 수 없는 환상적인 궤적의 슈팅이었다. 이날 승리로 승점 3점을 챙긴 맨유 승점 62점는 리버풀 승점 60점을 간발의 차로 제치고 다시 2위로 올라섰다. 반면 잠시나마 2등의 자리에 머물러 있던 리버풀은 맨유의 승리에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었다. 리버풀과 맨유는 오는 10일 있을 레즈 더비 경기를 통해 진정한 2등의 주인공을 가리게 됐다.